알아두면 좋은 러시아 문화사전. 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진짜 러시아다 에따라씨야입니다. 러시아는 세계 문학사에서 걸출한 작가를 많이 배출했습니다. 푸시킨, 레르몬토프, 고골리, 투르게네프, 도스토옙스키, 톨스토이, 체호프 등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소련 시절 표현의 자유가 많이 제약되면서 다소 침체되기는 했지만 그 속에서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린 작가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지금으로부터 50년 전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던 러시아의 양심이라고 불렸던 작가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 혁명이 있고 1년 뒤였던 1918년에 태어난 솔제니친은 평범한 청년으로 자랐습니다. 대학에서 물리와 수학을 전공하고 과학교사로 근무하였고 그가 23살이었던 1941년 독소 전쟁이 터지자 소련군에 자원 입대하여 포병장교로 참전하였습니다. 이렇게 평범하고 애국심 강했던 청년 솔제니친의 삶이 바뀐 것은 8년 동안 굴락에서 수용소 생활을 한 이후입니다. 굴락이란 소련 시절 강제 수용소를 의미하는데요. Stalin 대숙청 과정에서 반체제 인사를 소련 전역의 오지로 보내 강제 노동을 시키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1945년 소련군 장교였던 솔제니친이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에 스탈린을 비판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것이 발각되면서 굴락에서 8년 동안 강제 노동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겪었던 굴락의 처참한 생활은 결국 솔제니친 소설의 밑바탕이 되었고 그 속에서 자란 비판 정신은 그의 일생과 작품을 관통하게 되었습니다. 1953년 수용소 생활이 끝난 후 유형지에서 교사 생활을 하던 솔제니친은 1956년 사면되었습니다. Stalin 이후 권력을 잡은 흐루쇼프가 탈스탈린을 선언하고 문화생활의 정부의 통제를 완화한 덕분이었습니다. 이런 사회 분위기에 힘을 얻은 솔제니친은 1962년 문학잡지 노비 미르의 후원으로 단편소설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를 발표합니다. Stalin 시대 강제 수용소의 비참한 현실을 다룬 이 소설은 작가 자신의 체험을 직접 기록했다는 점에서 독자들에게 큰 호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굴락의 생활을 직접적으로 묘사한 최초의 소련 문학이라는 점, 그것도 이 소설이 소련에서 출간되었다는 점에서 큰 반향을 불러왔습니다. 솔제니친은 이 소설로 소련의 전제주의를 비판하고 자유와 연대를 추구하는 반체제 작가이자 소련의 1인 야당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Stalin 시대를 주제로 한 암병동과 제1원예서를 1967년, 68년 완성했지만 두 작품 모두 소련에서 출간되지 못하였습니다. 이렇게 솔제니친의 야심작들이 소련 내에서 출판되지 못하고 해외에서 출판되면서 그의 국제적인 명성은 더욱 확고해져 갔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작가가 된 솔제니친은 1970년 10월 7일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됩니다. 그러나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열리는 시상식에 참가했다가 소련 정부가 그의 귀국을 허락하지 않을까 두려웠던 솔제니친은 시상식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소련에서는 반소 작가라는 낙인이 찍혀 소련 작가 동맹에서도 추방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1973년 그가 비밀리에 집필해온 수용소군도 1권이 프랑스 파리에서 발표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그의 경험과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스탈린 시기 엄청나게 늘어났던 노동수용소의 잔혹한 역사를 3권에 걸쳐 문학화한 대서사였습니다. 수용소군도 1권이 발표되자 그는 반역죄로 몰려 1974년 소련에서 추방당하게 됩니다. 서독과 스위스를 거쳐 미국에서 정착하게 되는데요. 이때 받지 못했던 노벨상도 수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가족들은 무국적자로 20년의 망명 생활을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머무는 동안 솔제니친은 시종일관 공산주의를 비판했습니다. 1978년 하버드 대학교 초청 강연에서 그는 공산주의는 아직도 치료할 수 없는 최악의 미치광이 병이라고 일갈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공산주의 독재 정권을 맹렬히 비판하는 대작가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렇다고 솔제니친이 미국을 옹호했던 것은 아닙니다. 러시아 정교 신자로서 서방의 정신적 공허와 물질 만능주의를 비판했는데요. 이 때문에 미국에서도 솔제니친을 혐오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망명 16년 만인 1990년 고르바초프의 글라스노스트 정책으로 그의 금서들이 러시아에서 출간되었고 그는 러시아 시민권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4년 뒤 1994년 그는 추방된 지 20년 만에 고국 땅인 러시아로 돌아왔습니다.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공항으로 입국한 그는 2,000명이 넘는 러시아 시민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모스크바까지 2달 동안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가면서 러시아 사람들의 애환을 들으며 러시아 사회의 문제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모스크바에 도착한 그는 러시아 TV 토크쇼를 진행하고 신문에 글을 기고하면서 옐친을 비판했습니다. 소련 해체 이후 옐친이 러시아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것으로 기대했지만 그러지 못한 실망감 때문이었습니다. 솔제니친은 무리한 신자유주의 경제 속에 전통적인 도덕과 가치가 무너졌음을 개탄했습니다. 1998년 80회 생일을 맞은 그에게 옐친이 최고 권위의 훈장을 수여하기로 결정했는데 그는 몇몇 권력자들 때문에 러시아는 실패한 국가로 전락해버렸다. 나는 이 상을 받을 수 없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솔제니친에게 적당한 타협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자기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여기에 맞지 않는 것에는 비판의 날을 세우는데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반골로 평생을 살 것 같았던 솔제니친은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는 지지와 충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2007년 솔제니친은 푸틴이 수여한 러시아 예술가들의 최고 명예로 꼽히는 국가공로상을 받습니다. 이 상을 받는 모습을 보고 반체제 인사로 명성을 쌓았던 솔제니친의 모습과 모순된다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푸틴이 솔제니친 자신을 굴락으로 쳐넣었던 그 KGB 출신이라는 점에서 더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에는 2000년 집권한 푸틴이 공산주의 시절의 향수를 배격하고 민족주의와 러시아 재건을 내세웠던 것이 솔제니친의 가치관과 맞았기 때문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솔제니친의 작품 속에 관통하는 세 가지 키워드, 자유, 비판, 연대 중에 연대, 그 중에서도 민족적 연대가 그가 가장 아끼던 가치관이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냉전이 끝나고도 솔제니친 문학이 생명력을 유지하는 이유는 그의 작품 속에 그려진 인간과 민족에 대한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솔제니친은 2008년 90세의 나이에 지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솔제니친은 노벨상 수상자로 선정되고 1971년 독살될 뻔했다가 위기에서 벗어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그의 증상을 바탕으로 리친이라는 독극물에 중독되었을 것이라는 추측과 그 배후에는 소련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최근 러시아 야권운동가 알렉세이 나발니의 독극물 뉴스가 나오면서 러시아 독살의 역사에서 솔제니친이 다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독일 정부는 나발니를 독일로 이송해 치료하고 나발니가 노비촉에 노출되었다는 증거가 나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를 처음 치료한 러시아 병원은 독극물 흔적은 없다는 입장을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한쪽은 거짓말을 하는 것일 텐데요. 그러나 이러한 진실 공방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현재 대표적인 야권 운동가인 나발니가 과거의 솔제니친처럼 러시아 사람들에 대한 깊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러시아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감수할 수 있을지가 아닐까요? 그럼 진짜 러시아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에따라씨야였습니다.